다음 단어를 생각해보고 아래 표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어 보시오. 자, 막대 그래프를 그릴 때는 중요한 게 있겠죠? 예, 여기 우리 학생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즉, 막대 그래프의 가로 눈금이 무엇을 나타내고 세로 눈금이 무엇을 나타내는지 그것을 결정을 잘 해야 되겠어요. 두 번째로 막대를 어떤 모양으로 그릴지, 뭐 가로형으로 그릴 것인가, 세로형으로 그릴 것인가, 그런 것들 결정하는 거 중요하겠죠. 그 다음에 이 막대의 눈금 한 칸이 얼마를 나타내는가, 그냥 막 나타내는 게 아니라 한 칸이 얼마를 나타내는지 정하고 그거에 맞춰서 칸의 수를 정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제목, 이 그래프, 막대 그래프가 나타내는 제목은 무엇인가를 잘 결정을 해서 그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마을별 재활용 옷의 수를 어떤 자료로 제시했습니까? 예, 선생님이 얘기했죠. 막대 그래프로 나타낼 때는 우선 표 자료를 만들어 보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마을별 재활용 옷의 수를 세어보니까 완두콩 마을에서는 10벌을 모았고, 강낭콩 마을은 14벌, 검은콩 마을은 7벌을 모았어요. 그래서 다 모은 합계를 살펴보니까 총 31벌의 옷이 모은 것을 알 수가 있겠죠. 이것을 이제 막대 그래프로 그리는 겁니다. 가장 먼저 할 것이 가로와 세로, 가로와 세로. 자, 이것은 각 마을별 재활용 옷의 수였죠. 그러면 가로가 10명이 나타나야 되니까 완두콩 마을이 10명이 나타나야 돼요. 즉 위로, 즉 세로형의 막대 그래프가 돼야 되는데, 그러면은 첫 번째 들어가야 될 여기 부분이 마을 이름이 되겠죠. 여기가 마을이 되겠어요. 그 마을의 옷의 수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마을 이름을 뭐 완두콩 마을 그대로 표에 나온 대로 그대로 똑같이 써줘야 되겠죠. 두 번째는 강낭콩 마을, 세 번째는 검은콩 마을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한 칸이 막대 한 칸, 즉 여기 나온 막대 그래프가 나타내는 한 칸이 몇 명이 나타낼 것인가, 몇 명으로 나타낼 것인가가 중요한데요. 여기 주어진 칸은 15칸, 16칸이니까 주어진 숫자를 다 나타낼 수가 있어요. 한 칸에 하나씩 나타내면. 그러면 한 칸이 한 벌, 옷의 한 벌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까지가 5칸이니까 5벌, 또 5칸이니까 10벌, 까지 15벌이 되겠습니다.
그 완두콩 마을은 모은 옷의 수를 세어보니까 10벌이었죠. 예, 그럼 막대를 가운데에 정확하게 들어가도록 10칸까지만 가도록. 왜 그럽니까? 완두콩 마을이 10벌만 모았으니까 정확하게 10을 나타내도록 그래프를 그려줘야 됩니다. 두 번째로 강낭콩 마을은 14벌이죠. 그러니까 10칸에서 하나, 둘, 셋, 네 칸 간, 14칸까지 가는 그래프를 그려줘야 됩니다. 다음 검은콩 마을은 7명이에요. 그러니까 5칸, 5명에서 하나, 둘만 더 간 7칸까지만 가면 되겠죠. 이렇게 막대를 그리면 이 표 자료를 지금 그래프로 완성을 했습니다. 그런데 선생님이 다 했는데 한 가지를 안 하고 있어요. 무엇을 안 하고 있습니까? 네, 간과하기 쉬운데요. 이 막대 그래프가 무엇을 나타내는가를 적는 제목을 적어야 되겠죠. 그래프 제목. 그래프 제목은 표의 제목과 같습니다. 즉 마을별 재활용의 옷의 수를 나타내는 거죠. 그래서 완두콩 마을이 10벌, 강낭콩 마을이 14벌, 검은콩 마을이 7벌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이 막대의 높낮이를 가지고 강낭콩 마을이 옷을 가장 많이 모았다는 것을 손쉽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렇게 막대 그래프를 그릴 때는 우선 표 자료를 만들어서 각각의 항목들을 잘 조사를 해서 합계를 내시고요. 그 다음에 이 표를 막대 그래프를 그릴 때는 가로가 무엇을 나타내는가, 그리고 또 세로가 무엇을 나타내는가, 가로와 세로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정확하게 찾아서 배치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눈금의 크기, 여기서 중요한 눈금의 크기, 눈금 한 칸을 얼마씩 할 것인가, 얼마를 나타낼 것인가를 잘 정하는 것이 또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꼭 빼먹지 말아야 할 그래프가 나타내는 제목도 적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